안녕하세요. 한국 전통 연희를 응용해 집에서 홈트 해보기 연희자 박부현입니다.
trainer Shin Eihyeong입니다.
자, 그럼 우리 전통 연희를 통해서 의형님과 함께 홈트로 진행하는 이 프로그램을 한번 즐겁게 한번 진행해 볼까요?
좋습니다. 가보시죠.
첫 번째 동작입니다.
아까 동작 한번 다시 보여주겠어요? 뭐 박수 이렇게 치고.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래서 뭐 동작을 좀 간소화해서 만들면은 그냥 여기서 가볍게 뭐 팔을 잠깐 뭐 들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뭐 들어주는 동작으로, 저 같은 몸치분도 많기 때문에 여기는 가볍게 발만 들고 양옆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만 하셔도 가볍게 몸풀기로 좋은 동작이 되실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조금 더 무겁다 싶으신 분들은 좀 가벼운 밴드 같은 거 잡고 동작을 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제 몸풀기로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반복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일단은 중량이 좀 가벼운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1kg, 2kg 혹은 밴드도 좀 가벼운 걸로 하셔가지고 그냥 가볍게 동작을 좀 많이 반복을 해주신다는 느낌. 그래서 한 방향에 우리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해서 총 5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볍게 뭐 아령으로 해주셔도 되지만 이런 건 밴드 잡고 양옆으로 이렇게 벌리고 벌리고 대각선으로 벌리고 벌리고, 그러면은 계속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어깨 뒤쪽 라인에 힘이 굉장히 잘 들어가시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
그래서 남자분들이 뭐 어깨도 뭐 뒤쪽도 많이 쓰고 싶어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동작 밴드 가볍게 걸고 움직이면서 해주시면 되게 후면 삼각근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트레이너가 모범이 되는데 이런 동작이 돼서 좀 죄송하고요. 네, 이런 동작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내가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 아까 연희 동작처럼 다리 한쪽 들고 해주시면 훨씬 동작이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다른 엉덩이 근육이라든지 다른 근육까지 같이 쓸 수 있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먼저 다리만 한번 해볼까요?
네.
준비. 한 번만 서서 발을 들고 바로 앉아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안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laughs> 벌써 허벅지가 힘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벌써 늘어나요?
혹시 이거 할 때 발 뒤꿈치 꼭 붙여야 될까요?
네. 아니요. 그거는 이제 아킬레스건이 짧으시거나 힘들게 되면 이렇게 뒤꿈치를 떼서 그대로 무게중심만 잡고 밑으로 바운스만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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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많이 쭈그려 앉다 보니까 무릎에 좀 부담이 갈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혹시 그러면?
네네. 예. 그래서 이 무게중심을 엉덩이 쪽으로 밀어야, 예, 뒤쪽으로 놓고 그대로 허리는 세우고, 예, 그대로 바운스를 주면 무릎보다는, 네.
네. 아, 뒤쪽으로? 네. 아, 세워놓고, 아. 그러네요. 이렇게 하니까 무릎 관절보다는 확실히 허벅지나 이런 곳이 훨씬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너무 힘든데요? 일어나면 안 될까요?
네, 일어날까요?
<laughs> 좋습니다.
으짜!
이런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많이 쪼그려 앉는 동작이다 보니까 무릎의 정렬을 좀 잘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엉덩이를 뒤로 빼서 허벅지 힘을 잘 쓰는 것도 너무 좋은데, 우리가 앉았을 때 무릎이 너무 이렇게 모아지지만 않게 무릎을 잘 벌리고 잘 쪼그려 앉아서 동작을 잘 취해주시면 허벅지 근력이나 엉덩이 근육 강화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무릎의 방향이 이 발끝의 방향과 같아지면 되겠죠?
그렇죠. 최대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대신 모아지지만 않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 두 번째 동작에서 일어나는 동작이 되는데, 앉아서 바운스를 준 상태로 이 바운스를 유지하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들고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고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 동작이 굉장히 제가 스쿼트 하기 전에 하는 동적인 스트레칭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쪼그려 앉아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 허벅지뼈를 돌려주고 돌려주고 하는 동작 자체가 굉장히 동적인 스트레칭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내가 무릎이 너무 회전되지 않게 얘는 버텨준 상태에서 돌려주기, 버텨준 상태에서 돌려주기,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굉장히 스쿼트 하기 전에 스트레칭하고 굉장히 좋은 동작이 될 것 같아요.
어릴 때는 좀 귀엽게 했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어깨도 같이 이렇게 하다가
네. <laughs> 부현님, 몸이 굉장히 좋아 보이시는데 혹시 평상시에 어떤 운동으로 어떻게 관리를 하시고 계시나요?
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 그냥 탄단지를 잘 챙기면서 냉동 닭가슴살을 이제 물에 끓여서 밥에 넣고, 왜냐면 그게 가격 대비도 좋고 맛도 제가 추가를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네.
뭐 카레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라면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스리라차를 뿌려도 되고.
식단이 뭐 저보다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지금 뭐 생닭가슴살 드시고 오셨다고 하셨는데 저는 이제 사실 아침에 어제 먹다 남은 피자 먹고 오고 약간 이런 식이어가지고 오히려 제가 좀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피자 좋아하죠.
아, 그쵸.
네. 피자 먹을 때도 닭가슴살 해서 찢어갖고 토핑으로 올려놓고 <laughs> 그 단백질 부족한 걸 이제 채우는 거죠.
그거 굳이요? 굳이 그렇게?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고기니까.
근데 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제가 제일 애용하는 건 프로틴 스파클링 그 음료.
아, 그쵸. 그거 진짜 괜찮아요. 진짜.
네네. 저는 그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어떻게 음식을 먹어도 걱정이 없습니다. 의영님, 오늘 해보신 연희 동작 어떠셨나요?
사실 이 연희 동작이 생각보다 운동이 너무 많이 되고 또 이제 이게 음악에 맞춰서 동작을 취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즐거워서 이 연희 동작과 홈트레이닝을 잘 접목시키면 굉장히 재미있게 운동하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들으셨죠, 여러분? 우리 전통 연희 동작이 이렇게 운동도 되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전통 연희 동작을 이해하는 데 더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시간은 채상 소구놀이 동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